컨퍼런스에 여기 와서 brief도 했어요. 굉장히 많이 개선됐다고 얘기해 주세요.
So the World Organizations of the Scout Movement, the director of the World Events, Jacob Murray, has the statements officially on yesterday, and he also reported back to the press, not only in the Korean media but also the international media, that all the situations and the environments and circumstances of the campsites inside of the Saemangeums is much improved.
네, 싱가포르 방송국, 싱가포르 국영방송 임재성 기자라고 합니다.
다음 질문.
장관님께서 계속 태풍이나 이런 것들이 염려가 돼서 안전에 대한 어떤 그 대책을 계속 강구하고 계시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럼 현재 안전에 대한 대책이 확정이 되어 있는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이미 이제 매뉴얼상 있는 부분이 있고요. 저희가 추가적으로 또 여러 가지를 보강을 해서 오늘 중으로 회의를 하고 제가 이따 오후에 와서 그거는 브리핑 한다고 말씀드렸으니까 오후 브리핑에서 내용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는 뭐 확정된 것은 아무것도 없는 거네요.
아니, 이미 이제 저희가 이 잼버리 대회를 준비하면서 해놓은 그 342개소 대피소로 가는 계획은 갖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분만 질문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YTN 유동성 기자입니다. 어제 장관께서는 태국 성범죄 추정 사건 관련해서 경미한 사안이라고 말씀 주셨는데 분리 조치까지 한 이유가 좀 궁금하고요. 추가적으로 어떤 조치가 있는 건지, 태국 대표단이 사과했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맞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
제가 들은 바에 따르면, 서로 사과했다. 가해자와 피해자가 사과했고, 그 다음에 분리조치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 부분은 이제 어제 경찰이 얘기한 것처럼 제가 경미하다고 한 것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성범죄가 경미하다는 얘기가 전혀 아니었고, 어제 건조물 침입으로 저희가 규정을 경찰이 했기 때문에 그 보고를 받아서 경미한 것으로 하고 말씀드렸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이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11시까지 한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지금 11시 일정이 있으셔서.
아, 11시까지 한다고 하셨잖아요.
예, 질문 조금 더 받겠습니다. 네. 아니, 질문 안 한 분들 계시니까 안 한 분들한테 기회 드릴게요.
아니, 질문 안 하셨던 분 기자님 부탁드립니다.
저 질문해도 될까요? 네, KBS 소현덕 기자라고 합니다. 아까 좀 얘기하셨던 것처럼 대피소 저희가 좀 사전에 촬영이 가능한지, 그 다음에 폭염 추가 대책이나 뭐 이런 것들은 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좀 얘기 좀 해주시겠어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싱가포르 대원들은 이게 역내 프로그램을 하겠다, 그러니까 나가셨지만 하겠다라고 하셨던 배경이나 이유가 뭔지 이 세 가지 좀 답변해 주시겠어요?
좀 얘기 좀 하시겠어요?
예.
짧게 하세요.
그 342개 대피소가 있는데 그렇지 않아도 전에도 그런 요청이 있으셨는데 이게 이 시설에 대해서 관리하는 쪽에 동의가 필요하고 그래서 임의로 공개하기가 어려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두 번째, 예, 폭염은 그 저희가 주로 이제 많은 그 탈수를 방지하기 위해서 차가운 물을 공급을 하고 있어서 그 부분은 뭐 충분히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폭염 추가 대책.
그것은 이제 온열 환자 그 숫자를 보시면 아실 겁니다.
아니요, 싱가포르 복귀, 예, 외국 복귀하신
아, 예, 싱가포르는 싱가포르 정부에 의해서 나가는 걸로 이렇게 결정을 했는데 이들은 너무 재밌고 그래서 외부에서 숙박을 하면서 과정활동은 참여하겠다 이런 입장입니다.
다음 질문 말씀.
연합뉴스TV 이호진입니다. 우선 오전에 영내 프레스 투어 예정되어 있는데 지금 11시인데 그 결정이 언제 나는지 정확히 말씀해 주시면 좋겠고요.
어떻게 된 거예요?
그다음에 아까 그 외신에서 질문하신 거에 답변에 따르면 아주 만족하지 못하다가 4%에 불과하다고 했는데 아마 이게 설문조사를 진행했던 것 같은데 4지선다나 5지선다였다면 그 설문조사 내용을 공개할 수 있는지 궁금하고, 그다음에 코로나 확산세 영내에서 어떻게 진행되고 있고 코로나 확진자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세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
지금 의사 선생님 왜 안 오셨어요, 아침에? 다들? 브리핑에. 네. 그거부터 얘기를 해야죠.
그 프레스토어는 그래서 지금 이제 그 델타 영역하고 과정활동장은 그 저희가 말씀드린 그런 조건 하에서 세계연맹이 허용하는 것으로 IST가 동원이 되고 그 다음에 잼버리 병원 내 환자를 촬영하지 않고 참가 청소년들의 개인정보 이런 것들이 다 보호되는 그러고 인터뷰는 다 동의가 돼야 되고 이런 것들 청소년 보호를 위한 굉장히 민감한 또 반드시 지켜져야 될 지침들입니다.
그런 조건이 어떤 조건이에요? 그러니까 언제 가능하냐고 여쭤본 건데 이건 왜 룰을 얘기해 주세요?
아, 예. 그 허용되고 있고 바로
아니, 지금 제가 세계연맹과 얘기를 해서 오전에 한다고 했는데 그게 진행되지 않는 거예요. 다시 세계연맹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그 부분은.
예.
왜 오전이 지금 끝나가서.
글쎄, 저도 그러니까 분명히 제가 10시 회의를 하면서 오전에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그게 그러면 오후로 밀릴 수 있는 거 오늘 허용하실 수 있게 세계연맹 확실히 얘기를 해주시겠다는 건가요?
저한테 개런티는 했습니다. 세계연맹이 오전에는 영내 투어를 하고 오후에는 영외 투어를 하겠다고 개런티를 했는데 그게 늦어진 점에 대해서는 저도 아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외 투어는 오후고 영내 투어가 오전인데 지금 오전이 끝나가는데 영내 투어를 오후에 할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개런티를 받으시는지 확인해 주시겠어요?
그거는 이제 그렇게 시간이 돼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세계연맹과 얘기를 해봐야 됩니다.
네, 그걸 빨리 얘기해 주셔야 저희도 준비를 하죠.
네, 저 CBS의 송승민 기자입니다.
예, 코로나 답변은 지금
아니,
저기 의사 선생님이 지금 병원장님이 안 계셔서 그 부분은 나중에 추후에 답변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씀해 주셨던 지금 참가하는 대원들의 만족도 조사 결과 공개 가능하신가요?
그거는 세계연맹이 아마 공개할 수 있을 겁니다.
4%라고 했는데 인원이 몇 명인가요?
그 부분은 제가 아주 디테일한 걸 갖고 있진 않고 세계연맹이 영진의 프로그램을 하는 청소년들 대상으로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참여 인원도 모르시면서 4% 만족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럼 다음에 예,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영진에.
예, 마지막으로 이제 한 번만 받겠습니다.
네, 저 CBS의 송승민 기자입니다, 장관님.
그거는 세계연맹의 데이터이기 때문에 세계연맹이 저에게 4%라고 말한 것에 대해서 인용해서 말씀드립니다.
사무총장께서 알고 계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세계연맹에 소속되어 계신가요? 설문조사 결과 알고 계신가요?
이제 계속 집계하고 있으니까 세계연맹이 그 적절한 때에 브리핑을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게 지금 브리핑 장소에서 하신 말씀이세요? 적절한 때라는 게?
예, 죄송합니다. 마지막으로 질문 한 번 더 받고 끝내겠습니다.
네, 저 CBS의 송승민 기자인데요. 잼버리 조직의 부실한 준비로 인해서 K-팝 콘서트가 전주 월드컵 경기장 일방적으로 변경됐고 지금 그러면서 K리그 연맹은 경기 일정 조율조차 안 됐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시민들이 마땅히 가져야 할 여가를 즐길 권리를 지금 조직위 때문에 다 빼앗긴 거 아닐까, 여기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거는 전라북도에서 얘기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적절하게는 좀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전라북도에서 결정한 건가요? 조직에는 아무 관여가 없었던 건가요?
아니, 같이 논의를 했습니다만 특별히 전라북도로부터 제가 들은 바는 없습니다.
네, 이상 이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시간 맞춰주세요. 지금 몇 시죠? 11시까지 하세요. 11시까지.
네, 마지막
매일경제 진창혁입니다. 지금 태국 지도자 분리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어 있는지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지금 영내에서 나가서 다 따로 생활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영내에 머물면서 격리된 공간이 있는지 이걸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17개 시도에서 관광 프로그램 제한했고 정부에서도 영해 프로그램 확대를 세계연맹에 협의 중이라는 상황을 아는데, 세계연맹은 이거에 대한 이 영해 프로그램 확대에 대한 입장이 부정적인지 긍정적인지 아니면 뉴트럴한지 이걸 좀 정확히 말씀해 주십시오.
나갔어요?
예, 퇴소 조치를 했는데 경찰이 수사 중이어서 일단은 이제 분리가 돼 있고 영내에서 수경을 하고 있는 것으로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퇴소 조치.
했는데 영내에서 투표한다는
근데 영내 지역.
그러니까 일단 서브장이 퇴소를 하도록 이렇게 했는데 다만 경찰이 이제 조사 중이니까 임의로 퇴소할 수가 없고 그 조사가 진행이 끝나면 퇴소하는 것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만 분리는 돼 있습니다.
지금까지 가만뒀다가 퇴소를 하시게 된, 결정하게 된 배경이 있을 것 아닌가요? 그걸 좀 말씀을 계속 안 해주셔서 의혹이.
그 세계연맹의 Safe from Harm에서 그 어제 말씀드린 이제 세계연맹의 그런 거에 따라서 두고 있다가 본인도 퇴소하겠다고 하고 그 문제가 이렇게 되고 있으니까 본인도 퇴소하겠다고 하고 그것도 이제 서브장도 퇴소하는 게 맞겠다 해서 퇴소 조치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것 때문에 아직 영내에 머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원장님 하나만 더 질문 드릴게요.
영예 프로 관련
시간
이제 시간이 됐습니다.
관련해서 그 답변 안 하셨, 답변을 안 했어요.
이제 예.
그 세계연맹 입장에 답변을 안 하셨다고요. 질문 두 개 드렸잖아요.
국내 관광 프로그램이 대한 세계연맹 입장하고요.
확대하는 거에
그게 지금 진행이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아까 그거 장관님이 이제 협의 중이라고.
아니, 세계연맹 입장을 말 안 했어요.
안 한다는 겁니까? 그럼 오늘 진행 안 해요?
그러니까 대통령은 17개 시대로 영외 일정을 확대하라고 했는데 세계연맹에서는 야영이 기본이다. 그래서 그 가까운 거리로 해달라 이런 요청이 있었다는 게 지금 정보로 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러니까 이제 무박 프로그램에 대해서 저희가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세계연맹은 그러니까 영예 프로에 대한 입장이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 불안한지 이걸 알려달라는 거예요.
세계연맹은 영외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뭐 조금 더 보강할 수는 있고 그런데 지금도 뭐 그렇게 부족하진 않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답변은 안 하셔도 되는데요. 오후에 브리핑 하신다고 하셨죠?
네.
그렇다면요, 아까 같이 뭐 질문하는 사항에 대해서 세계연맹이 할 말이라 전라북도가 할 말이라 지금 검토 중이다 완벽하게 준비해서 오세요. 오후 때는.
네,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제 최선을 다해서 필요한 분들을 같이 모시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장관께서 가시면은 연맹 측에서 계속 질의응답 받기로 하셨잖아요.
기사 났던 거.
예, 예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산은 이제 계속 증액이 돼서 1,130억 원이고요. 그 중에 조직위의 인건비 55억 원, 운영비 29억 원, 84억 원이고 나머지는 잼버리 시설비하고 이 행사 사업비로 집행을 하고 있습니다.
몇 년도부터 몇 년까지요?
예, 지금도 이렇게 소속, 아니, 한 번씩 다 드리겠습니다. 너무 지금 질문 많으셔서 지금 다음 질문 또 있습니다.
네, MBC 박혜진 기자인데요. 몇 년도부터요?
2020년부터 지금까지입니다.
지금 다음 질문 있으십니까?
MBC
그래서 잘못된 보도는 좀 정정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태풍 경보가 이미 나왔어요.
질문 안 하셨던 분, 예, 질문 받겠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인식이 없어요.
네.
아니, 제가 잠깐만요. 정약용 기자인데요.
아니, 한 분씩 <laughs> 말씀을 해주십시오.
제가 성격 알았어요. 천천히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예, 한 분씩 말씀을 해주세요.
아니, 뭐 흥분할 일은 아닌 것 같고, 저희들이 지금 궁금한 게 많아서 그러는 거니까요.
네.
양해 좀 해주세요. 그리고 저희들이 여러 사람들이 확인을 하다 보니까 질문이 많아진 것 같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좋은데 반드시 좀 확인을 하고 보도를 해주시면 저희 잼버리 행사 진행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냥 그러니까 확인하려고 저 질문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어제 행안부 장관이랑 김 장관님 오셔가지고 17개 시도에서 90개 프로그램을 만들었고 빠르면 오늘부터 영예행사 국내 문화체험을 가능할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지금 어제 이제 스카우트 연맹에 제안을 했고 답변 기다리겠다고 했는데 거기서 정확하게 이걸 하겠다는 겁니까? 안 하겠다는 겁니까? 아니면 좀 조정을 해달라고 해서 오늘부터 진행이 안 되는 겁니까? 좀 그걸 좀 자세하게 얘기해 주세요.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세계연맹은 저희가 이제 태풍의 영향이 이제 9일 날부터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그래서 오늘은 정상적으로 영내 프로그램하고 영해 프로그램이 모두 운영이 됐으면 좋겠다는 게 세계연맹 의견이고, 그거에 따라서 정상적으로 프로그램이 운영이 되고 있고요. 말씀하신 이제 추가되는 체험 프로그램은 향후에 이제 저희가 대피를 할 경우에, 대피를 해야 돼서 대피를 할 경우에는 접목을 해서 대피하는 숙소 인근과 연계된 프로그램을 묶어서 하고 있고요. 세계연맹도 지금 이렇게 변화되는 긴박한 상황에서 저희가 지속적으로 협의를 하면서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